자, 오늘의 볼 컨텐츠는 블레이드볼! 빠밤. 오늘의 댓글. 자, 오늘은 블레이드볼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저번에 생방송 때 한번 보여드리긴 했는데 얘네가 또 업데이트가 됐죠. 여기 위에 보이죠? Happy Halloween! 할로윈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여기 쫙 보면은 뭐 이상한 뭐 이것저것 있거든요. 게임 패스 같은 것도 팔고, 게임 패스로 뭐 보상들도 얻을 수 있고, 그리고 할로윈 스핀이라고 해가지고 여기서 뭐 스핀을 돌리면은 뭐 특이한 것들도 얻고 막 그러는 게 있어요. 뭐 아무튼 이게 추가가 됐어. 근데 이 스핀이 좀 되게 특이해. 요 밑에 5가지의 보상이 있잖아요. 이 5가지의 보상 중에서 가운데 거에 당첨이 되면은 5% 확률로 이제 위에 있는 좋은 것들 중에서 이제 룰렛이 또 돌아가. 여기서 또 랜덤이야. 그러면 이제 검 스킨들 있고 인피니티도 주고 그리고 뭐 포즈도 주고 하는데, 이 포즈 빼고 나머지 3개를 모으면은, 이 30개를 다 모으면은 이 팬텀이라는 능력을 줘요. 아니 이놈들 이거 돈독이 올랐네 이거. <laughs> 아니 그러니까 여기서 5% 확률로 이거에 당첨된 다음에 여기서 또 5% 확률로 인피니티 당첨돼야 되는데, 그거 외에도 나머지 30개를 다 모아야지만 이거를 준다는 거야. 이게 뭐야 이 녀석들. 돈독이 진짜 제대로 올랐네. 근데 보니까 이 인피니티도 진짜 엄청난 사기 능력이잖아요. 근데 이거 이 팬텀도 또 엄청 사기 능력으로 나왔대. 아니 이거 돈 많은 사람들만 이기는 게임이 돼버렸어 이거. 아니 나 인피니티도 없는데. 아니 이게 그래서 얘 한번 돌려보려고요. <laughs> 아니 저번에도 생방송 때 가지고 있던 2000 몇백 로벅스 싹 다 여기다 올인 박았거든요. 이렇게 올인 박았더니 이 세 개의 재료들 중에서 그 하나도 안 나오고 얘만 나왔어. 이 포즈만. <laughs> 이 재료로 안 쓰이는 포즈만 딱 하나 나왔어. 요것만 하나 나왔어. 이거 빼고 나머지가 다 필요한데 이거. 한번 더 해볼까? 20% 세일이라는데? 에라이. 뭐야? 아, 스핀 누르지도 않았는데 막 눌리네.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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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잠깐만, 장난? 장난하지 마. 장난하지 마. 아니, 가운데 거 하나 나왔네. 아, 있는 거잖아! 있는 거잖아! 10번 돌려서 이거 가운데 거 한 번 나왔는데 이 포즈가 나오냐? 또 나오냐? 이씨. 아니, 뭐야? 아니, 제일 확률 낮은 것도 아니야. 그나마 34%인데 있는 게 또 나왔어. 이 망게임 진짜. 아, 있는 거 또 나오면 어떡해? 아, 이런 게 어딨어요, 제작자님. 에이씨, 한 번 더 해. 아, 억울하네. 아, 있는 게 또 나오면 안 되지. 진짜 돈 먹는 기계잖아 이거. 이러면. 제발. 가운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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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망게임! 아니 이게 하나도 안 나온다고? 에이씨, 또 해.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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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어? 어? 어라? 한 번 더 해.
에이, 장난하지마. 한번 나오겠지. 에이 에이. 아니 진짜 개망게임이네 이거. 아 몰라, 계속 가! <laughs> 돈이 살살 녹는데? 말이 되나 이게? 확률이? 네, 확률이 이게 말이 되는 건가? 아 이거 3%구나. 5%가 아니네. 일단 3%로 이거 한 번에 당첨된 다음에 3%에다가 거기다 또 5%까지 뚫어야 되네. 아니 이게 말이 되나? 아 이거 망게임이네 진짜. <laughs> 드디어 하나 나왔다. 근데 확률 제일 낮은 거네. 아니 5%랑 19%를 어떻게 뽑냐고. 이거 3% 뚫은 다음에 나 벌써 100번 뚫었어. 100번 돌렸어. 이거 말이 되나. 에이씨. 망게임! 또다시 만로벅스가 증발이 됐다. 만로벅스가 순식간에 증발이 됐다. 이럴 때마다 로블록스에 진짜 현타 엄청 진짜 현타 오지게 온다니까 진짜. 이게 말이 되나. 그래도 나름 새로운 무기는 생겼네요. 예. 와 멋다, 멋있긴 하네. 망했고요. 들어온 김에 랭게임이나 몇 판 돌리자. 랭게임 돌리다 보면은 저 능력 가진 사람 나오지 않을까? 이게 보니까 랭게임이 투명으로 오래 살아남는 게 가장 좋은 건 줄 알았는데 일단 킬을 안 하면은 오래 살아남아서 그 좀 등수가 높이 잡힌다고 하더라도 좀 그게 점수가 많이 안 오르더라고. 그래서 일단 킬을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 <clears throat> 숨어있어, 숨어있어. 괜히 나 알아보는 사람 있으면 어그로 끌려가지고 다굴 당하거든. <laughs> 구석에 숨어있어. 시작할 때까지. 좋았어. 어, 왜 이래? 뭐야 방금 뭐냐? 뭐야 저거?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이게? 아니 내 앞에서 뭔가 부들부들부들 하는데 뭐야 이거? 버그야? 아니 뭐 새로운 스킬이에요? <laughs> 아니 처음 보는데? 나이스! 클릭과 F 연타! 이것이 시청자분이 알려주신 꿀팁! 오, 1등 먹어버렸고. 숨어 숨어 숨어.
아니, 둘 다 투명 쓰면 이게 치사하게 이씨. 아무도 없냐 이씨. 다 투명 쓰면 어떻게 하냐 이거. 하지만 1등? 사람을 많이 죽였기 때문이죠? 나이스. 한 200점 가까이 올랐네. 아휴, 저번에도 로벅스 잃고 오늘도 잃고. <laughs> 아, Rainbow Huge Blue Balloon Cat 그날 이후로 계속 운 없는데 나? 아니, 모든 뽑기가 다 운이 없어. 이게 말이 돼? 타이타닉 그 이후로 하나도 안 나오지. 모든 뽑기 다 실패하지. 그냥 돈만 계속 날려요 이거. 예, 망했네요. 깜짝이야. 이거 뭔가 반짝반짝거린다 했더니 이거. 아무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아이, 괜찮아! 사기 능력 없이도 이길 수 있어! 이 팬텀 인피니티 없이 골드까지 가봅시다. 이거 내 목표 일단 골드로 잡겠습니다. 나에게 인피니티와 팬텀은 없지만 순수 실력발 리퍼가 있으니까 리퍼로 실력으로 증명해주지. 어? 극복해주겠다. 으이씨. 덤벼, 실력으로 극복! 아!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뭐야? 뭐라? 나한테 던져라. 나한테 던져라. 나한테 던져라. 실력으로 극복! 그렇지. <laughs> 뭐라? 랭커가 되는 그날까지 그럼 이만 끝.